레전드 이십사 시간 안전 대낙 사이트 짱대낙 왔습니다. 회원가입하시면 대낙 일 회 사용 시 대낙 무료 쿠폰 한 장 발행됩니다. 쿠폰 십 회 구매한다면 수쿠 제한 없이 칠백 원 이용 가능합니다. 추천인 게임하는 뱅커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.
이게 오늘 잠깐 아이콘 얘기도 할 건데요. 아이콘 시세가 버틸 수 없는 이유는요, 다른 거 없어요, 형들. 이제 신규 시즌이 일 대장으로 나오는데 아이콘 시세가 버틸 수가 있다는 건 말이 안 돼요. 어, 지금 보-, 봐봐, 형들. 예를 들어서 이게 급여 삼 차이야. 근데 형들 생각해봐라. 요즘에 급여가 부족한가요? 급여 안 부족해, 형들. 이렇게 차이 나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예전에 팔천억이었어. 유티 시즌이 일 대장으로 나왔는데 지금 칠천육백억이야. 형들 같으면 뭐 사겠어. 아이콘 시세 방어 힘들어요, 진짜. 예, 빡세지, 웬만해서. 예, 칸토나도 지금 이렇게 일 대장으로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? 예, 아이콘이랑 비교하면은 넘사죠. 예, 근데 지금 유티 칸토나가 육천팔백억. 옛날에 아이콘 칸토나가 칠천팔백억 막 이랬잖아. 그쵸? 지금 아, 아이콘 칸토나? 봐봐, 형들. 잣됐어요, 그냥. 진짜로. 아이콘 형들 그냥 끝났다고 보시면 돼, 진짜. 이거 일 카가 얼마에 풀리느냐야. 이거 예를 들어서 호나우두가 일 카가 이조 때 풀린다. 그럼 아이콘 호나우두 당연히 떨어지죠. 이거 형들 아이콘 호나우두가 일 카가 지금 사조 찍다가 떨어진 거거든요. 심지어 유티 나올 때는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었어요. 근데 지금 다시 조금씩 다시 올라간 거야. 아이콘은요, 재평가 아니면 진짜 답 없는 거예요. 얘가 얼마에 풀리느냐에 따라서 제가 분명 얘도 움직일 거라고 얘기했잖아요. 아직 일 카가 안 풀려서 그래요. 페이백 때는요, 핵과금, 이제 대장 금카 물량이 풀려요. 그래서 이제 대장 금카 구매 볼 때는 페이백 할 때 구매 보시면 좋고요. 그리고 멤버십 때는요, 멤버십 때는 소과금이에요. 그냥 은카 위주로 풀린다고 보시면 돼요. 페이백 때는 핵과금들이 대장 금카가 많이 지르니까 열쇠 삼십 개, 백 개짜리 많이 지르니까 대장 금카가 풀리고요. 멤버십 때는 소과금, 이제 은카 위주로 풀리는 거죠. 이게요, 강화데이 때 더 떨어지겠지, 더 떨어지겠지. 아니야, 형들. 이게요, 강화데이 때 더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최저점 아무도 몰라. 인정? 최저점은요, 아무도 몰라요. 일 카 오버롤 백십육이야. 실사용도 가능해요. 이조 이천억이면요, 엄청나게 싼 거야. 지금 강화데이 패닉셀 때문에 싼 거잖아. 이번에 이제 강화데이 하루 하는데요. 강화데이 오월 오일 이제 부스트가 총 이십 회예요. 집부스트 십 회, 그리고 피씨방에서 삼십오 퍼센트가 십 회. 어, 이렇게 해서 총 이십 회인데 형들 웬만큼 떨어지잖아요. 구매 다시 쏠립니다. 그냥 실사용 구매하실 분들은 그냥 구매하시면 돼. 이 가격이 맞다고 생각해, 형들. 나는 이게 이득을 볼 수 있는 가격은 아닌 것 같은데, 예를 들어서 어, 김민재 평점 이거 거의 팔 점 오 받은 거 아니야, 형들? 이거 팔 점 오 받아도 이건 비싸다고 생각하는데, 그렇지 않아? 차라리 이거 이천육백억? 어, 이거 사는 게 낫지 않아요?
형들? 아, 형들, 아, 제가 냉정하게 말할게요, 형들. 봐봐. 형들, 이게요, 지금 김민재가 뭐 선발 출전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일 카가 이천육백억이야. 그러면 이거 사는 게 낫지 않아? 더 보태서 은카 사는 게 낫지 않아요? 아, 여기서 형들 생각해봐. 여기서 조금만 더 보태면 여기 은카를 쓸 수 있는데, 이거? 어, <laughs> 이미 거의 라보 완전 풀라보 가격 아니야? 이건 일 카는 지금? 아, 형들 이거 구매 쏠리는 이유가 뭐야 도대체? 이걸 지금 구매해서 이득을 뭐 볼 수 있다는 구조야 지금 이게? 어? 아니, 내 형들한테 물어볼게요. <laughs> 아니, 형들 이거 지금 왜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? 어? 아, 이거 좀 오바잖아 형들. 솔직히 형들 여기서 좀만 더 보태면 이거 은카 살 수 있는데. 아, 저건 진짜 오바야. 어, 갖고 있던 사람도 그냥 빨리빨리 파는 게 맞지. 오늘 밤 열두 시 지나서 새벽 세 시에 멤버십 풀리죠. 그리고 다음 주가 됐든 다다음 주가 됐든 페이백을 또 할 거 아니야. 그럼 유티는 그냥 오지게 계속 꾸준히 풀린단 말이야. 그쵸? 그러면 지금 구매하면은 호구가 되는 거예요? 아니에요? 걔 레전드 호구죠. 그쵸? 천천히 구매하시면 돼요, 형들. 이거 일 카 얼마에 풀리느냐에 따라서 아이콘도 박살납니다, 시세. 예를 들어서 유티 호나우두 일 카가 삼 조 이하로 풀린다. 그러면 형들 같으면 아이콘 호나우두 일 카를 삼 조 주고 살 거야? 안 사지. 그렇잖아, 형들. 이거 살 거 아니야. 냉정하게 얘기해서. 아이콘 호나우두도 시세 방어가 힘들게 되는 거죠. 토티 나오고 챔스, 챔스 나오고 토츠. 그냥 무한 반복이에요. 여기서 플러스 된 게 뭐냐면 토츠 나오고 할 게 없잖아. 토츠 나오고 할 게 없으면 그때 가면은 재평가가 뜬금없이 어, 얘기가 오지게 나와요. 이 공백 기간이 엄청나게 길어. 그래서 이 공백 기간을 채우려고 넥슨도 엄청나게 도전을 많이 해요. 작년 같은 경우도 토츠 나오고 나서부터 아, 할 게 존나 없네. 어, 야, 이제 할 거 없어. 야, 피파 망했어. 예. 그러면 과금이 줄어들잖아. 그러면 어떻게 돼? 그걸 봐? 안 본단 말이야. 어, 그러니까 재평가 나오고 얘기가 또 나오면서 또 갑자기 토티가 또 나와. 그리고 우리는 또 챔스 코인을 타고 있어요. 그러다가 또 토츠가 나와. 무한 반복이야, 형들.